윤석열 정부 첫 주택 공급 대책, 이제 그들의 본심이 드러났다. MB 시절 부동산 정책으로 회귀한다. 앞으로 5년 집값은 어떻게 될까? 어제 8월 16일 윤석열 정부의 첫 부동산 공급 대책이 발표됐습니다. 그동안은 열심히 시장의 간을 보면서 이렇다 할 대책을 내놓지 않았는데요. 이번 공급 대책을 통해 새 정부가 가지고 있는 본심과 앞으로 5년간 그들이 취할 정책이 드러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지식퀸에서는 윤석열 정부의 첫 주택공급 대책을 분석하고 앞으로 정부 정책이 부동산 시장에 가져올 영향을 전망해 보겠습니다. 8.16 부동산 공급 대책은 수요가 있는 곳에 국민이 원하는 집을 공급한다는 점을 명시했습니다. 더 이상 허허벌판에 대규모 신도시를 짓는 방식에서 벗어나 대도시, 특히 구도심의 노후된 역세권을 복합 개발해서 용적률을 대폭 올려주고 늘어난 주택 중 절반을 임대주택으로 받아내서 시장에 공급하겠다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윤석열 정부의 부동산 정책은 이명박, 즉 MB 시절 판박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노무현 정부로부터 집값 폭등을 물려받은 이명박 정부는 서울 요지, 특히 강남권에 반값 주택을 지속적으로 공급함으로써 집값을 떨어뜨렸습니다. 단 그때는 전부 정부의 돈, 즉 LH의 돈으로 집을 공급했는데요. 이번 정부는 그렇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현 정부의 돈줄은 이미 죄어져 있습니다. 친기업 정책으로 이미 감세를 한번 한 데다가 부동산 거래 실종으로 부동산 세금도 대폭적으로 줄 것이 확실하기 때문입니다. 돈은 없는데 공급은 해야 하는 게 이번 정부의 숙명이죠. 현 정부는 전문가를 중용하고 시장을 잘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공급을 하지 않으면 앞으로 어떤 일이 발생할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시장을 이용해서 손 안 대고 코풀 방법을 찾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이 MB 정책을 따라가는 건 시장을 이해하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더 근본적으로는 정권을 재창출하기 위한 고육지책으로 보입니다. 왜 그럴까요? 현재 서울, 수도권에는 지은 지 30년이 넘는 노후주택이 너무 많습니다. 여의도와 목동이 대표적이죠. 여기에 90년대 초반에 지어진 1기 신도시가 또 있습니다. 1기 신도시는 올해 30년째를 맞고 10년 뒤에는 40년 차가 됩니다. 40년은 일반적인 주택의 수명으로 간주되고 있고 40년이 넘으면 땅값만 남게 됩니다.
만약 현 정부가 진짜 국민의 주거 안정을 생각했다면 앞으로 다가올 노후주택 폭탄의 심각성을 국민들에게 알리고 오래된 순서로 재건축을 허용하고 적극 지원해 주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집값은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재건축이라는 건 곧 멸실을 동반하니까요. 하지만 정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새 정부의 공약은 1기 신도시 재생 의지가 분명했지만 이번 공급 대책에는 그 부분이 빠져 있습니다. 24년부터 논의를 시작한다면 공급은 이번 정부에서는 물 건너간 것이죠. 즉 이번 8.16 주택공급 대책은 부동산 안정보다는 표심이 더 중요하다는 본심을 분명히 드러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그리고 있는 정치적 그림은 어떤 것일까요? 첫째, 기존 지지층은 유지한다. 먼저 다주택자, 고가주택 보유자의 보유세를 줄여줍니다. 거래 실종으로 매매 가격은 떨어지더라도 보유세가 줄어들면 버티는 게 한결 쉬워집니다. 물론 1주택자와 다주택자들은 이런 정부의 태세 전환을 배신으로 간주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이들이 야당을 지지할까요? 지난 문재인 정부 시절에 겪었던 일을 생각하면 그런 일은 일어나기 힘들 것입니다. 정부는 현 지지자들 중 부동산 때문에 여당을 지지한 사람들의 특성을 잘 파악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잡은 고기에게는 더 이상 미끼를 줄 필요가 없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둘째, 무주택자에게 어필한다. 대통령부터 나서서 우리가 집값 잡았다. 앞으로도 계속 잡을 것이다. 싼 집도 대량으로 공급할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내고 있습니다. 민주당 지지자 중에서 특히 무주택자에게 어필하려는 것입니다. 다만 친기업, 부자 감싸라는 이미지가 이미 씌워져 있기 때문에 무주택자들 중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여당에게 표를 줄지는 의문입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은 이성적이라기보다는 감정적인 면이 많기 때문에 본인에게 실제로 얼마나 유리한지 불리한지를 냉철하게 따지기보다는 나의 적이 불이익을 받는 것을 나의 이익으로 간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친기업, 부자 감세라는 것 자체로 그냥 현 정부가 싫은 사람도 많을 것입니다. 셋째, 중도층에 어필한다. 다주택 보유를 적대시하지도 않지만 그렇다고 꽃길을 깔아주지도 않을 것이다. 공급은 하되 초과이익은 당연히 환수할 것이다. 정부는 주로 이런 발언들을 해왔죠.
어느 한쪽의 편을 대놓고 들지 않고 중도에 어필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관건은 시장이 과연 정부의 의도대로 흘러갈까 하는 점인데요. 관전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도심 공급이 과연 얼마나 나올 것인가. 용적률을 최대로 올려주고 늘어난 주택수의 50%를 임대주택으로 가져오겠다는 것이 이번 공급 대책의 요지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 핵심지에서의 호응이 얼마나 나올지 의문입니다. 정부가 실질적으로 지원해주는 건 하나도 없고 규정만 완화해주고 초과이익은 다 임대주택으로 가져가겠다는 것이니까요. 즉, 사업이 빨리 이루어지고 헌집이 새집으로 바뀐다는 것 외에는 다른 이익이 없는 것입니다. 입지가 떨어지는 단지에서는 이런 방식을 지지할 수도 있지만 입지가 좋은 곳, 소위 강남, 목동, 여의도 같은 곳에서는 용적률만 빡빡해지고 임대주택만 늘어나는 방식을 덥석 물지는 않을 것입니다. 둘째, 시장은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앞부분에서 윤석열 정부의 주택정책이 MB 시절 판박이가 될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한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명박 정부 시절에는 시장에 미분양도 많고 전반적으로 공급이 많았던 시기였습니다. 반면에 지금은 공급 과잉도 아니고 10년 안에 노후주택의 대규모 등장이라는 시한폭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MB 정부도 마찬가지였지만 현 정부의 목표도 가격 자체를 어떻게 해보려는 것은 아닙니다. 시장을 잘 이해하는 정부이니만큼 시장을 이용해 손 안 대고 코 풀면서 향후 노후주택의 급증에 대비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민간을 이용해 새 집을 얻어낼 테니 선거 전까지 가격만 오르지 마라는 입장입니다. 네, 오늘은 윤석열 정부의 첫 주택공급 대책의 주요 내용과 숨겨진 정부의 의도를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8.16 주택공급 대책을 더 세밀하게 분석하고 앞으로 부동산 시장에 가져올 영향을 전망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들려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지지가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알람 버튼도 꾹 눌러주세요. 지식퀸의 새 영상이 올라오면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